네, 안녕하세요. 밤무리입니다. 오늘 맵은 서킷 로얄. 밴은 위도우를 밴하면 좋을 것 같죠? 서킷 로얄이랑 하바나는 대표적인 위도우 맵이니까. 그렇게 밴은 위도우, 둠피, 아나, 솜브라가 됩니다. 가볼까요? 시프트 쓰고 나가줍니다. 프레야 애쉬 확인했죠? 애쉬 보기가 요즘 쉽지 않은데 애쉬를 픽했네요. 아마 위도우를 밴당해서 애쉬를 픽한 걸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애쉬 빠지는 거 보고 불 붙였지만 죽진 않았고, 그래도 탱커랑 겐지가 앞자리를 잘 먹어줘서 마무리 순조롭게 가네요. 마무리가 되고 실각으로 불도 던져주고, 이럴 땐 나가도 되죠. 앞자리를 먹어줍시다. 좋았죠? 시프트 하나로 두 명 잡았습니다. 저렇게 땅에다 시프트 쓰는 걸 위도우 훅처럼 생각해서 킬각이 안 나올 때는 가끔 해주는 걸 좋아해요. 한 번 더 탱커를 때려줬고요. 화물 밀고 있으니까 앞자리 먹어줍시다. 저는 적팀에 애쉬 있으면 되도록 애쉬 위주로 보려고 합니다. 약간 자존심 싸움 같은 것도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하는 편이 아군한테도 훨씬 더 도움이 돼요. 지금은 잘 맞진 않았네요. 이렇게 서열 정리를 당하고 다시 regroup. 애쉬를 자르고 직전 찍어줍니다. 불이 뺄 걸 예상해서 불 붙여주고, 근데 저희 탱커가 죽으면 지금 하는 킬이 큰 의미가 없기는 해요. 밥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갑시다. 여기서 밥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분들 많은데 시프트 쓰고 올라가서 밥을 써주면 생각보다 적팀 허리 끊기가 좋습니다. 밥이 애쉬 머리 위에 나타나는 판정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틀릴 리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뒷라인 양각을 잡을 수 있죠.
뒤에 돌고 불 붙여줍니다. 마무리가 될 것 같죠? 다이너마이트도 밥을 통과하니까 잘 생각해서 던져주면 됩니다. 저희 팀이 앞자리를 잘 먹고 있네요. 저희 팀 공턴이 나왔죠. 바티스트가 잘려서. 이럴 땐 그냥 기다리는 것보다 빨리 죽는 게 좋습니다. 괜히 리스폰 꼬이면 애매해져요. 겐지는 사나요? 아, 피킹을 한 번 더 하다가 죽어버렸어요. 애쉬 위치 확인하고 앞에서 겐지가 잘해주니까 불이나 붙여줍시다. 앞에서 겐지랑 자리아가 잘 휘저어 놓으니까 적당히 뒤에서 프리 딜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찍어주고 밥을 빠르게 채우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무리하게 채우려다가 죽어버렸죠. 저희 팀이 교환을 채우려고 궁을 썼는데 성공한 것 같아요. 밥을 써줬는데 그렇게 좋은 밥은 아닌 것 같아요. 결국 저희 궁도 많이 빠지고 적팀은 성공적으로 막게 될 것 같죠. 인원차가 있어서. 암만 평준 콤보를 잘 쓴다고 해도 적팀 탱커를 빠르게 녹이는 건 애쉬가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프리 딜 잡고 머리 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불이 잘 들어갔죠.
이렇게 삼 점까지 밀게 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 오백 명을 찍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수비 시작. 소전 확인하고 야타한테 죽을 뻔했는데 자방 덕에 살았죠. 아, 근데 피관리를 못했어요. 솔저 소전으로 나오네요, 팀이. 저희 팀이 자리를 주는 대신 킬을 안 주고 있다가 겐지가 결국 버티지 못하고 죽어버립니다. 그래도 소전 투탭으로 잘 잘랐죠. 이러면 사 대 사니까 조금 교환각을 봤으니 자리를 대치만 하고 있으면 저희가 유리합니다. 야타를 노려주고, 아, 근데 얄밉게 안 맞네요. 이럴 땐 약간 큰 조준선을 쓰는 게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조그맣게 튀어나온 적팀을 맞추는 게 어려우니까. 좋았죠. 지금 딜각이 애매하게 잡혀서 포태핑을 찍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으면 좋을까요? 일단 밀쳐보고 왼쪽 이 층을 대놓고 잡아보기로 합니다. 자탄이 호응이 되나요? 너무 깊게 쓴 것 같아요. 야타를 잘 잘라주고 다시 이 층. 근데 아군이 꽤 앞으로 가네요. 이러면 정리하고 아예 처음 앞으로 가면 되죠. 적팀도 낭만있게 애쉬를 다시 꺼내줬습니다. 윈스턴 밀쳐주고 좋았죠.
윈스턴 뛸 때마다 밀쳐주면 생각보다 효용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마대시 하다가 야타한테 가버렸죠. 마대시를 하면 약간 끌어올라서 평소보다 더 무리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아군 정리당하고 아마 끝까지 밀릴 것 같죠? 밥을 써줬는데 아 저게 미끄러지면서 그냥 쭉쭉 들어가 버렸어요. 이렇게 일 거점 줘버렸습니다. 윈스가 궁 썼을 땐 침착하게 불만 붙여주고 부조화 걸렸으니까 때려줍니다. 윈스턴이 전 신경도 안 쓰고 바티를 잡다가 갑자기 화나서 제 쪽으로 돌아버렸어요. 다시 regroup. 적팀이 앞자리를 먹어버려서 아쉽게도 이거점을 줘버렸죠. 자탄이 잘 걸려서 평종 콤보로 열심히 호응해줬습니다. 여기 이 층 좋습니다. 생각보다 몸을 가리기도 좋고 딜하기도 좋기 때문에 수비할 때 추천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왠지 질 것 같아요. 리듬을 놓쳐버렸죠. 아이고, 이번에도 야타한테. 그래도 밥이 차니까 저 꺾이는 부분 쪽에서 한번 막으면 좋을 것 같아요. 헤드 두 대를 맞췄는데 죽진 않았고 꺾였으니까 밥을 써줍시다. 왼쪽에 솔저 소리를 들었죠. 힐 밴을 잘 던졌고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빠지는 밥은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침착하게 투탭으로 잡았죠. 나머지도 정리. 여기서 탱커까지 자르면 아주 큰 이득을 볼 수 있죠. 근데 그러진 못했습니다. 다시 앞자리. 서킷 로얄 마지막 거점은 결국 들어오는 문이 하나이기 때문에 화물을 어디까지 밀리든 앞에서 막는 게 중요합니다. 점프 샷을 노려봤는데 무리했죠. 우리 팀 자리를 주고, 아, 팀한테 약간 미안한데요.
근데 용검으로 한 턴 막았습니다. 이 층에 윈스가 빠지고 나면 프리 딜을 넣을 거라 천천히 기어서 가줍니다. 빠졌죠. 솔저 상대할 때는 좌우로 무빙을 빠르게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좌우 무빙 치는 가운데를 쏴주는 게 중요해요. 좋았죠. 이렇게 승리. 점수는 다이아 사를 찍게 됩니다. 이제 몇 판 줘도 플레로 떨어질 일은 없겠네요. 있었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